안녕하세요. 다부자상사의 카매니저 박한솔입니다. 오늘 고객님들께 소개시켜드릴 차량은요, 기아의 더 뉴 K seven 삼 점 영 지디아이 프레스티지 스페셜 등급의 차량이고요. 이 차량 이천십삼 년형 약 십육만 킬로미터를 달리고 있는 차량입니다. 완전 무사고의 내비와 후방 카메라, 그리고 여름철에 제일 필요한 통풍 시트, 그리고 겨울철에 제일 필요한 열선 시트 모두 다 잘 동작되는 차량이고요. 좀 더 알아보시기 전에 성능 점검지부터 보고 가실게요. 이 차량 보시면 우선 외관은 지금 깔끔한 그릴 들어가 있고요. 깨짐 없습니다. 전체적으로 아주 깔끔하고요. 라이트 흰색 없고요. 쭉 넘어오셔서 타이어 트레드 보시면 한 삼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휠 보시면 아주 깔끔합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쭉 넘어오시면 라이트 깨짐 없고요. 문 잘 되고요. 이쪽 뒤에 휠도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쭉 넘어오셔서 라이트 아주 깔끔합니다. 트렁크 한번 보여드릴게요. 트렁크 보시면 K seven답게 아주 넓죠. 보통 K five는 지금 딱 그늘 있는 정도인데 K seven은 좀 더 넓어서 그늘 뒤쪽으로도 공간이 꽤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솔직히 제가 들어가 보고 싶은데 지금 제가 이만큼 팔을 뻗어도 끝이 닿지 않거든요. 그래서 골프 다니실 때도 골프백 같은 거 여러 개 편하게 실으실 수도 있으실 것 같네요. 반대쪽 라이트 깨짐 없고요. 크롬도 깨짐 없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쪽 휠도 뭐 생활기스 살짝 있지만 아주 깔끔한 상태고요. 문 잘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어요. 쭉 넘어가서 뭐 검은색이라서 돌빵 같은 게 티가 잘 나실 수도 있는데 이 차량은 돌빵이나 뭐 문콕 크게 없는 차량이고요. 라이트도 아주 깔끔합니다. 넘어오셔서 휠 보시면 이쪽도 아주 깔끔하고요. 그 앞에 라이트도 백탁이나 기스 없이 아주 깔끔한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실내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 차량 버튼 시동에 메모리 시트 들어가 있습니다. 버튼 누르면 핸들 내려온과 동시에 시트 앞으로 가고요. 그리고 메모리 시트 버튼 있고 일 번, 이 번 두 개 세팅하실 수 있고요. 네, 그리고 이쪽 보시면 사이드 미러가 접히고요. 반대쪽 보시면 잘 열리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파워 윈도우 고급 승용차답게 조수석에도 파워 윈도우가 되는데요. 한 번에 잘 내려가고 빠르게 올라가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핸들 보시면 이제 뭐 크게 볼륨 버튼 들어있고요. 크루즈 컨트롤 들어가 있고요. 전화 버튼 들어가 있습니다. 넘어가셔서 아까 보셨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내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고요. 후방 카메라도 아주 선명하게 잘 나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쭉 넘어오시면 여기 듀얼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밑으로 내려가시면 씨디롬 있고, 더 내려가시면 내비 설정하는 거 있고요. 조금 더 내려가시면 이제 뭐 드라이브 모드 눌러서 스포츠, 에코, 노멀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고요. 이 버튼은 자동 주차 버튼이고요. 여기는 전후방 센서 on off, 열선 핸들, 여기 뒤에 보시면 선 가드가 있어요. 이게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하는 버튼이고요. 이제 아무래도 풀옵션이라고 거의 말씀드렸죠. 요거 통풍 들어있고 조수석에도 통풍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 이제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랑 오토 홀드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이 차량 조금 더 보시기 전에 여기 위쪽 한 번만 더 설명드릴게요. 블랙박스 들어있고요. 여기 앞에 보시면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 들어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앞에 가서 이 차량 엔진룸 한번 보여드릴게요. 지디아이 엔진 안에 커버 달고 아주 깔끔하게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고급 승용차인 거 확실하게 눈에 보이실 정도로 깔끔하게 정리정돈 잘 되어 있는 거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배터리도 아까 저와 함께 시동 한 번에 걸리는 거 확인하셨고요. 닫았을 때 소음이 거의 들리지 않고 실내에서는 소음이 그냥 느껴지지 않습니다. 그 정도로 이제 케이 세븐은 고급 승용차고 이제 방음 같은 부분이 아주 잘 되어 있는데요. 이 차량 오늘도 다시 한번 소개시켜 드리지만 완전 무사고의 전국 최저가 팔백삼십만 원에 판매하고 있는 차량이니까요. 조금 더 궁금하신 점이 있다면 아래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고요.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